서울대 오신 시 수감 한물이 하시죠. 이렇게 올게도 좀 올랐습니다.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좀 진부하신데요. 서울동서갑이야? 그냥 뭐 불러주셔 아세요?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다니셨잖아요. 대학교 축제에 가서 좀 즐긴 기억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저는 대학교 때 미팅했던 것밖에 좀 기억이 없어요. 아... 제가 2개월밖에 안 다녀가지고 네네. 학교를 네, 2개월 다니고 또 수능 공부하러 가고 이래가지고 네네. 저는 미팅이 저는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아미팅하셨또뭐 가... 이렇게 좋은 결과도 있으셨나요? 아 좋은 결과는 없었습니다. 대학교 때좀 이렇게 게임만 하셨어요? 아니면 소위 인싸 하셨어요? 인싸 생활 하고 싶었는데 네네. 자발적 안싸? 음, 학교가 좀 재미가 없어서? 네 저는 좀 그래가지고 그렇군요 그래서 게임을 하다보니까 챌린저가 되셨고 네 하다보니까 되더라고요 <laughs> 나이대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나이대가 이쪽은 19학번, 18학번 분들이랑 19, 18이면 20살, 21살 아, 예. 딱롤딱 딱 아, 네, 잘하니까 잘할, 네. 그렇죠 또 나이가 어리면 그런게 있죠 15학번이면은 지금 15학번이 제일 연장자인가요? 지금 현재 대회에서는 그렇습니다 아 저는 14학번은 지금 뭐 어떤지 14학번은 학교에 있으면 좀 여기 일사학번 계신가요? 저기 한명 있네요 한 명. 네. 아, 그 네. 여기 앉아 일사, 있는 사람들 다일학번이어서 제일 연장자시고요. 그러면 아, 네. 좀 하죠. 아 근데 다이아 투면은 네. 되게 저는 어느 정도 재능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네. 약간 네. 네. 내정 같은 거 하실 때 네. 다이아랑 게임 하면 어때요? 어그 아까 물론 저는 좀. 네 다이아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일반인 입장에서는 네, 진짜 네 다이아면 아, 정말 잘하는 아주 상위권이죠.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글 그렇죠. 플레이어가 이제 모스트가 리신이랑 그레이브즈가 있었기 때문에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과연 픽을 할수 있을지 아, 눈치가 아, 보이지 아, 않나요? 리신 보고 싶어요. 리신 보고 싶어요. 네, 아. 다이아 이리신 한번 보고 싶습니다. 아, 꼭한 한번 보고 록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까 배고 깜짝 놀랐어요. 되게 너무 생각보다 잘생기셔가지고 아, 메이크업바복잡했어 <laughs> 네. 좀 방송에서 보고 무서울까봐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아, 진짜 실, 실제는 천사 이런 소리 많이 듣거든요 <laughs> 그래요? 아 방송 다 재밌다고 이렇게 한 아, 건데 네. 방송봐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 동네 형 같은 느낌이 많이 나가지고 저도 진짜 편하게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도록 팀 준비됐어요? 네 그러면 바로 뱀픽 화면 게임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 화학생물공학부 1력학번의 제학준이고 네, 현재 공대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임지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하대님이 아 <laughs> 사수하셨는데 저희 둘이 합쳐가지고 사수했거든요. 네. 네. 사수듀오. 둘이, 네. 둘이 합쳐서 전하대님의 짬을 한번 네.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준우승 팀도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팀장분 계세요? 어떻게 경기 소감이 어떠세요? 많이 아쉬우신가요? 네. 아니요. 근데 상대편 분들이 너무 다 잘하셔가지고 아 뭐. 최선을 다했지만 네, 어쩔 수없었다 이번 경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어 이번 경기는 우리 옆에 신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가뿐이 아 가뿐이 원맨쇼를 보일지 않을까. 소라데님이 저한테 장비가 조금 불편하지만 게임은 이기지 않을까라고 하셨거든요. 그런 말이죠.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는. <laughs> 네네. 지금 지금 들리시나요? <laughs> 어떻게 자신 있으 아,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아. 게임 이기려면 그런 컨트롤적인 것보다 그 그러니까 운영 같은 게더 중요하다고 저는 아. 생각했기 때문에. 팀워크도 합의가 됐나요? 팀워크요? 네, 무조건 절하드님 오더 따르는 건가요? 아 근데 저만 따라서는 안 돼요 자기만의 이제 또 여러 가지 의견 취합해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정말 기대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되시나요 절하드님 정글 플레이? 네! 아 저도 진짜 궁금해요 어떻게 이 게임을 풀어나갈지 저희가 또 이런 게임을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해석 약간 업저버님이 칙추 누르실라 는데아 <laughs> 진짜 너무 챌린저 처음 봐요 살면서 구 아, 여기 챌린저라는 글씨를 보는 게.. 그니까요. 이게 진짜 말이되는 건지.. <laughs> 정말 기대가 됩니다. 구는이님이 아까.. 어? 자, 밴픽 바로... 들어갔습니다. 또 과연 는이이 뭐가 나올지 지금 이친구어 아, 지금 약간 예측하기로는이하구님이 들어간 이상미신이어가서이 친구는 이친 저달리 일단 나갔고요. 저달리 저신 다 벤을 당하지 않을지. 두 번째 벤 리신 나오나요 리신? 설마 저신 나오나요? 아 이것도 이벤트 매치인데 너무 이양 물고 하면 안 되는데요. <laughs> 그래서 또 공대 우승팀에 자존심이 있다 보니까 이기고 싶겠죠 당연히 게임인데. 아 그런 그런 죠 그래. 어. 저희 말하는 걸 들었나요? 네, 저신 불어주나요 저신? 어, 너무 설레요 진짜. <laughs> 어떡 하지? 절하대님이 과연 어떤 캐릭터를 픽하실지. 지금 보시는 네. 분들 다 똑같은 생각이실 것 같은데 진짜 설렙니다. 네. 지금 오른쪽 뱀밖에 안 보고 있어요. 왼쪽의 뱀뭐하는지 관심도 없어요 지금 아무도. 마지막 뱀 마지막 뱀. 네. 아! 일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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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가져갈까요? 다른 라인을 네. 먼저 픽하게 될까요? 네. 지금 고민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일단은 신중하게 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일단은 뭐 뱅카드 두 개는 세 번째 봄! 저신 나왔어요 저신! 과연 서울대의 저신이 될지 푸신이 될지! 아 너무 기대되네요 진짜. 아유 <목소리도> <어휴>, D 욕이네. <laughs> 이날 재밌지. 수능 6일 남은 존나 마음 존나 심란 심야, 심란한데. 근데 내가 맨날 이거 내가 수능 그 조언해 달라 해다 테 맨날 하는 말인데, 형 수능 잘 보게 응원 좀해 주세요 이런 얘기 나오면 내가 매번 하는 말. 진짜 내가 매번 하는 말인데, 난 맨날 이래. 야. 아, 진짜 여러분들이랑 똑같애 야 수능 어차피 2년 사, 그러니까 내년도 있고 내내년도 있고 내내년도 있으니까 내가 나.. 어, 나는 4수도 실패했으니까 그냥 편하게 보라고 아 그니까 그냥 어차피 내년도 있다는 마인드로 하라고 그게 최고야 이때.. 이때는 왜냐면 어차피 이때 공부할 거다 했어 그 다음에 뭐 파이팅 하라고 힘안 나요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부담감 없이 보는 게 최고야 그게 가장 극효율로 볼수 있는.. 그거야 나는 그게 정신 상태라고 생각해 나는 맞다니까? 요번 수능 잘 봐라. 열심히, 한번 열심히 해봐. 약간 이런 거 지금 안 통해. 여기서 안이 시점에서 안 통해. 그냥 부담 줄여주는 게 최고야. 그 부담 줄이려면 구조적으로 내년도 있고 내 후년도 있다까지 생각을 해야 하면 돼요. 진짜로. 음. 그니까, 러 물론, 수능 그 처음 공부할 때부터 이렇게 가면 안 되지. 그때는, 아, 씨발, 요번 년도에 죽어도 요번 년도에 붙어야겠다는 마인드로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이 11월 8일 이 시점에서는, 그냥, 어차피 재수하면 되고, 삼수하면 되고, 사수하면 됩니다. 이런 마인드로 봐야 돼. 알았지? 그런 마인드로 보시면 돼요. 근데, 약간 재수생들은, 재수생들까지 괜찮은데, 삼수생들부터는 1년, 1년 이렇게 밀리는 게, 이게, 이게 심리적 압박감이 진짜 시, 대박이거든? 그것도 수능을 많이, 남자면은 더 압박감이 느껴져. 대학교 1년 가고 또 군대 갔다 오면 막2물2 6스물 이런데. 근데 괜찮아. 괜찮아요, 근데. 나 4수 실패했어. 괜찮아. 나 사수 실패한 건 뭐냐? 내 사수 실패. 그 말인즉슨 오수생이라는 뜻이야. 사실상 오수생이야 나는. 왠지 알아? 사수 실패했기 때문에 사수 성공해야 사수생인 거지. 사수 실패한 건 오수생이라니까. 사실상 요즘 뭐1 0 0년 인생인데 뭐일 년, 2년 정도야 뭐. 그러니까 제발 수능을 보실 이제 이번 연도 접박이들 있으면 나 수능, 수능 응원 응원 메시지 해 주겠다. 부담감 없이. 아, 부담감은 근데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냥 내년도 있다는 마인드 편하게 보고 오는 게 베스트다. 이 말이지, 내 말은. 음. 전 고졸입니다. 중졸은 아니고. 음, 고졸이에요, 고졸. 서울대 목표라는 거 옷도 괜찮다고? 뭐. 음, 현역때는 3, 4등급 나온 것 같아요, 3, 4등급? 세니님 10개 감사합니다, 더 정. 나 대신 말 듣고 저런 마인드 가지다 대출 인생입니다. 아니지 세니 같은 경우가 이제 내 말을 적용을 못한 케이스. 지금 시점에서는 저 말이 제일 베스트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아니 내가 왜냐면 나는 누구보다 수능에 막 응원 메시지 많이 듣고 누구나 막어막 파이팅 어? 막 많이 받고 했는데 가장 힘이 나는 건 진짜 그 말이야. 아까 그러니까 힘이 나는 것보다 수능을 제일 잘볼수 있는 마인드가 되는 건그 말이라니까. 힘내. 요, 뭐냐 해성아 유머 수능은 진짜 한번잘 봐봐, 파이팅 하면서 넌할수 있어 이런 말 하는 것보다 그냥 진짜 야야야 야, 야, 괜찮아 못 봐도 돼 내년에 내년에 또 하면 돼너 지금 어 수능 세번 봤는데 그까 이제 한번 추가되는 게 뭐가 문제야? 어? 그만해 And how careless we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over.